오늘은 예레미야 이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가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음, 예레미야는 어, 많은 시대의 격변기 속에서 어, 이스라엘의 그러한 아픔과 고통을 함께 경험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 말씀을 전할 때에 예레미야의 그 말씀을 사람들은 귀 기울이지 않았죠. 더 나아가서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들에게 오명을 쓰기도 했었지요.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예전에 우리나라를 비교하자면 뭐 친일파다 이런 것처럼, 어, 어떤 강대국들을 지지하는 입장이다 라고 해서, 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망과 불만을 듣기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또 의외로 또 바벨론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선포함으로 인해서 또 바벨론이나 혹은 강대국 입장에서 봤을 땐 또 이 예레미야는 우리의 어떤, 어, 참 그런 어떤 강대국의 그런, 어, 정책의 그런 큰 걸림돌이 되는 사람으로 인정이 되어져서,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는 참 신기한 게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비판받거나 수용되지 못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 예레미야는 양쪽에서 오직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인해서 수용되지 못했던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그가 받은 사명, 그가 해야 할 일들을 온전히 감당해 나갑니다. 저는 이 예레미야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나아간다라는 것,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기를 소망하는 것이고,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자 우리가 소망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결코 우리가 꼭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기대하는 그러한 복 안에 있는 삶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복, 그 은혜가 무엇인가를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세상적으로 풍요롭거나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전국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복이고 잃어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이 예레미야서를 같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싸우신대요. 우리랑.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누군가와 싸움을 하면 어, 분명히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이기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이것은 동등한 입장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에 대한 재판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징계의 의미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 약자에게 그의 권위를 가지고 징계하고 심판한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겠다라는 것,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엄밀히 보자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와 싸우시겠다, 재판하시겠다, 징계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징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그것을 우리의 죄값이라고 우리 스스로 그냥 수용하고 좌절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가 그렇게 너희 죄값 받으라고 우리에게 어떤 심한 고통과 고난 속에서 그 고생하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가 아닙니다. 결국은 그 징계라는 것은 무엇이냐? 다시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의 방법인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방법을 가장 사용하시기 싫어하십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이 귀 기울이지 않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징계하겠다, 심판하겠다. 그런데 결국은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다. 돌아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이제 이방 사람들의 예를 들은 거예요. 이방 사람들마저도 그들이 믿는 신을 다른 것과 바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방 사람들이 믿는 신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우상인 것이죠. 아무런 힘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세운 그러한 소망, 우상들에게도 사람들은 신의를 지키죠. 그리고 그것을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려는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그들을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무엇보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것에 생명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셨는데, 바로 그 놀라우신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고 신이 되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버리더라는 거예요. 외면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면 너 하늘아 이 일로 놀라라는 거예요. 왜? 기가 막히다라는 거예요. 말이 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씩 그런 이야기잖아요. 억장이 무너진다. 하늘이 무너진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늘을 우러러 무엇인가 생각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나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징계가 내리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나를 버린 것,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징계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의 가장 큰 실수, 가장 큰 죄는 바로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생명, 우리의 근원, 우리의 그 진리를 우리가 스스로 버렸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웅덩이를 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오늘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는데 바로 물이라는 것입니다. 물. 보시면요, 이 웅덩이를 팠다라고 하는 것은, 웅덩이라는 건 결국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파는 거냐면 물을 얻기 위해서 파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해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지칭할 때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생수라고 해. 그쵸? 어. 끊이지 않는 생수, 근원되는 생수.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생수, 끊이지 않는 생수, 맑은 생수를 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스스로 웅덩이를 팠대요. 여러분, 웅덩이를 파면 물이 어떻게 될까요? 신선할까요? 아니죠. 그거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데요. 웅덩이의 물은 우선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왜? 샘에 근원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저장하는 것뿐인 거죠. 두 번째는 그것이 어떻게 되죠? 썩어요. 종국에는 먹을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웅덩이를 파고 그 안에 물을 담아놓죠. 그러면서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많은 것을 가졌다고 생각해요. 나는 이제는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웅덩이를 팠는데 거기에 더 문제가 뭔지 아세요? 보통 그물을 가두지 못할 웅덩이라는 거예요. 뭐예요? 웅덩이에 들어오는 것은 없는데 터져버렸어요. 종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웅덩이는 마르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수고하고 애써서 웅덩이를 팠어요. 그런데 그것이 종국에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수고하고 노력만이 남는 거예요. 종국에는 메마르고 죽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이처럼 어리석은 짓을 했어요. 바로 옆에 영원하게 나에게 생명수가 되는 그 생수가 흘러넘쳐 나오는데 그것을 버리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만들어서 내가 기뻐하는 우물에 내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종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은 생명이 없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을 징계하는 거예요. 왜? 내비두면 죽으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생수로 가라는 거예요. 생수를 먹으라는 거예요. 생수를 붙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그 우물을 팠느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레미야 시대에는 바로 그 남유다의 마지막 그 멸망의 시대입니다. 그 주변의 환경을 보자면 이제 그 신흥 세력들이 막 일어났었죠. 그래서 이제 아수르, 바벨론이 이제 신흥 강자로 그 지역을 이제 평정하는 시대였고, 또 구시대의 강자가 누구였냐면 바로 애굽. 그렇죠? 잘 아시고 있는 그 애굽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바로 그러한 국제적인 정치 강대국의 사이에서 이제 그 상황 상황마다 애굽과 아수르, 바벨론이라는 그 세 나라에서 자기들이 어디에 붙어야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보면요, 꼭 우리나라 같은 모습이 보여요. 우리나라가 주변 강대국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예전하고는 많이 달라졌지요. 불과 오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우리는 자체적인 주권을 갖고 있고 경제적인 것을 갖고 있고 국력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많은 강대국 사이에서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더 나아가서는 우리 같은 민족이지만 북한이라는 이러한, 어찌 보면 참 이스라엘과 똑같죠. 북남 이스라엘 안에서 강대국에 휩쓸려가지고. 그러니까 참 혼자서 살아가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종국에는 주변의 나라들과 어떻게 동맹을 맺고 협력해 가고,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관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결정되어지죠. 그러니까 어떤 나라를 선택하느냐가 결국에는 그 나라의 그런 운명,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종국에는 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냐면 애굽을 의지를 하다가 앗수르를 의지하다가 바벨론을 의지하다가 종국에는 어떻게 되죠? 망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되느냐? 오늘 우리의 상황 속에서, 이 어려운, 이 위협의 순간 속에서 우리가 의지할 것이 무엇이냐? 어떤 사람들은 분명히 애굽을 의지해야 된다고 그래요. 왜? 기존의 강자였으니까. 그리고 지속적인 관계가 있었으니까. 아니라고 그래요. 이제 뜨는 앗수르를, 지금 가장 강력한 앗수르를 의지해야 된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에요. 이제 좀 멀리 봤더니 앗수르도 이제는 한물 갈 나라라는 거죠. 바벨론이 잠재력을 갖고 있는 미래의 힘이라는 거예요. 바벨론을 의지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람들의 그 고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고민이 하나가 빠졌어요. 뭐냐? 눈에 보이는 것들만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 나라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진 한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솔직하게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누군가를 의지하고 붙들려고 했을 때에 여러분들 정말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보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그 옵션 중에 하나로라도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주변의 어떠한 것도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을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잖아요. 내 눈앞에 현실이 너무나 어렵잖아요. 당장의 위협들, 위기들이 눈에 보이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제껴놓고 내 상황 안에서 내 문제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들만 우리는 너무나 집중해서 바라보다가 종국에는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애굽을 잡고 앗수르를 잡고 바벨론을 잡다가 종국에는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순서대로 잃어버리고 종국에는 우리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에게는 우리의 힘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고 있어요. 특별히 십오 절에 보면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자가, 우리가 만약 길거리에서 사자를 만나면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망가야죠. 무서운 존재인 거죠. 근데 여러분 어린 사자를 만나면 어떠세요? 한번 좀 해볼 만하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린 사자가 과연 어디까지가 어린 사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보통 한 이 년 정도를 크면 이제 성인 사자라 혹은 이제 성인 호랑이라고 맹수라고 보더라고요. 근데 한 일 년 정도까지만 해도 우리가 보는 그 외환견 큰 동물들 수준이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개들도 어느 정도 등치가 크면 우리가 그 개들을 무서워하잖아요. 상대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래도 그 개들하고는 우리가 좀 상대해볼 만해요. 어, 왜? 아직까지는 사자만 하지 않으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 보세요. 이 어린 사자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어린 사자라고 하면 힘이 있고 분명히 나에게 위협이 될 수 있지만 나의 생명까지도 칠 수 있는 수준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운 예를 보자면 이런 거예요. 주변에 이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이 있는데 이제는 흔한 얘기로 절대적인 강자가 없는 거예요. 서로가 비등비등한 실력 가운데서 매우 경쟁하고 있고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들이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 아니라 분명히 나보다는 힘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온전하게 강력하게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뭘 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절대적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조금 더 나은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무엇을 내가 골라야 안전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의지하려고 하는 것, 여러분들에게 위안이 되는 것 무엇입니까? 그런데 그것이요, 어린 사자와 같은 거예요. 그렇죠. 나보다는 힘이 있죠. 조금은 더 나에게 편안함을 줄 수도 있고 안정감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요, 그것이 나를 온전히 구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고 그 모든 것을 다 보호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구하지 못해요. 믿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며 또 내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냐.
여러분, 정말 우리의 생명이 되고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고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어떤 것도 우리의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어요. 우리의 그 배고픔을 채워줄 수 없어요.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줄 수 없어요. 이젠 이 이스라엘처럼 나일강이나 혹은 다른 곳을 향해서 그 앗수르나 바빌론을 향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 되시고 구원 되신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늘 다시 그 생명을 세우고 살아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